하나, 둘, 셋, 넷, 다섯.
엘살바도르 편을 뽑았어. 나는 여기에 랜드마크를 건설할게.
이 게임을 해서 진 사람이 모두 쏘는 거야.
좋아!
아, 게임 시작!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는 코이카가 하는 사업 중에서 국별협력사업 엘살바도르 편을 뽑았어. 치안 역량 강화 사업이라는 건데 이천십오 년에 살인율이 세계 일 위임에도 불구하고서 살인사건의 칠십 퍼센트는 무죄로 판결되었대. 그래서 씨씨티비 설치를 중심으로 하는 치안 역량 강화 사업을 코이카와 같이 실시하였고 이천십팔 년에 백 건 이상의 범죄 해결 성과를 달성하는 결과를 이루어냈다고 하네. 나는 여기에 랜드마크를 건설할게.
좋아. 예, 둘, 셋, 넷. 파라과이에서 시행한 국별협력 사업을 선택했어. 아순시온 첨단교통관리 체계 구축 사업이라는 건데 파라과이가 도시화 현상으로 인해서 도시 문제가 많이 발생했어. 그래서 코이카는 파라과이 아순시온시에 첨단 교통관리 체계를 구축했고 경제적 편익이 연간 약 사백칠십일억 원이나 증가했대. 자, 그러면은 난 여기다가 랜드마크 건설하겠어. 육, 칠, 팔. 황금 열쇠.
어, 황금 열쇠네. 이거. 코이카의 사업 종류 중 한 개를 설명하고 사업에 해당하는 상대방의 랜드마크 한 개 뺏어오기. 원빈이가 지금 랜드마크 건설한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걸 해야겠네. 국별협력 사업을 얘기할게. 국별협력 사업이 뭐냐면 개발도상국의 특정 개발 목표 달성을 위해서 물적 수단과 인적 수단을 결합해서 이 년에서 오 년 정도 다년간 지원하는 사업이야.
그래.
오, 정답!
완벽하지?
깨부수자.
그래.
네.
예!
팔, 구, 십. 글로벌 연수 사업. 탄자니아의 국민의 칠십오 퍼센트가 농업에 종사하지만 관개시설을 갖춘 농지는 전체의 삼 퍼센트에 불과했어. 그래서 전국에서 시설 원예 농업이 가장 발전한 경상남도가 탄자니아의 농업 발전을 코이카와 협력해서 지원하기 시작했어. 랜드마크 건설. 굴려.
일, 이, 삼.
뭐 또 황금 열쇠야?
황금 열쇠네? 네? 엄청?
뭐야?
엄청난 돌풍이 불어 블랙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예. 블랙홀.
블랙홀에 빠지면 엠씨와 게임을 해서 이기면 탈출이고. 자, 합니다.
네.
왼쪽 오른쪽밖에 없어요. 참, 참, 참!
아!
예! 숫자 구, 칠, 팔, 구. 나는 이거. 코이카 월드 프렌즈 코리아 해외봉사단으로 파견되었어요. 처에 있는 월드 프렌즈 코리아. 나는 코이카 월드 프렌즈 코리아의 해외봉사단으로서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는 지구촌 이웃들과 우리의 발전 경험을 나누고 그들의 경제 사회 발전을 지원할 것을 약속합니다.
삼.
아, 어?
어?
잠깐만.
통행료를 뿅망치로.
<laughs> 저는 그냥 아무도 안 받으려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아! 십일이 나왔습니다. 십일.
십일.
확률.
아, 국제질병퇴치기금에 대해 설명하고 천 원 획득하기. 아이패드 찬스가 필요한데?
위코라면
국제질병퇴치기금은 국제선을 탈 시에 비행기료에 천 원이라고 포함이 되는데 이게 국제질병 퇴치를 돕기 위해 천 원씩 걷어가지고 이제 지원을 도와주는 사업입니다. 얻었습니다.
획득.
구.
황금, 과연 역전할 수 있을 것인가?
확률. 확률. 진행 엠씨와 게임에서 이기면 한 번 더 굴리기.
한 번 더 올리기. 가위가위보.
아, 그래요? 저 못 낼게요.
어?
뭐 낼 거예요?
저는 보자기 낼게요.
어, 좋아요. 가만히 있는 걸로 저는.
네.
가위바위보.
보!
아! <laughs> 아니 진짜.
안녕.
아. 헐.
일, 이, 삼, 사.
안 돼.
바로 저의 부루마블을 완성해줄 마지막 카드인데요.
네.
바로 베트남을 위한 인도적 지원 사업입니다. 이천십삼 년 태풍과 홍수가 들이닥쳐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돕기 위해 코이카는 피해 가정에게 신속히 구입할 수 있는 식량 및 구호 물품 등의 물품을 전달하였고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물품을 제공하여서 실질적인 도움이 됐다고 하네요.
했어요. 와, 랜드마크 건설 지원 승리.
아!
그냥 마실걸.
예.
예!
그럼 이제 원빈이가 우리 경품 다 몰아주기 한 거 잊지 않았죠?
예. 아, 맞다.
<laughs>
경품은 제 돈으로 갈 겁니다.
대략 사만 원.
<laughs> 기대하고 계세요.
탈탈탈.
사업들 한 번씩 다 읽어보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졌지만.
저도 코이카 사업 유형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었고 이렇게나 많은 사업들을 하고 지원해주고 또 좋은 일들을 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안녕.
안녕.